자, 오늘 이렇게 우리 행복둥지 산행날 찾아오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게 날씨가 또 좋게 돼서 또 이렇게 미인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팬님도 부끄러워서 아이고 나보다 더 이쁜 사람이 있구나.
<laughs> 말씀하시는 게 더 재밌네.
구름 속으로 쏙 들어갔잖아. 우리 시원하게 가라고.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인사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지기님부터.
자, 오늘 지금 산행 지기님이 얘기한 것 같이 이렇게 비가 난 새벽 3시, 5시까지 비가 오는데 와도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비 맞고 산행하구나 했는데 날씨가 이렇게 좋은 걸 보니 우리 전부 행복둥지 회원들이 복이 많은가 봐요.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기님이 복이 많으니까 다 우리 복이 많은 거예요. 따라서.
아, 회원들이 복이 많은 거죠.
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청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 친구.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노태훈입니다.
네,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권영자 에델바이스입니다. 네.
우리는 한번 오셨었지.
저는 회심입니다.
네, 저 조은입니다.
말을 왜 봐봐요,
저는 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돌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자예요.
네, 방울꽃이에요.
안녕하세요.
간 맞추는 소금입니다.
<laughs> 말씀 잘하시네요.
오늘 오신다는 분 중에서 모다님 많아 안 오셨네?
아니, 저 여기 좀 이렇게 모이신 김에 제가 좀 약 좀 한번 팔게요.
예, 한마디 하세요.
오늘 8월 8일 날, 사실 오늘 이것 때문에 8월 8일 날 가는 게 지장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세요?
왜?
아시죠?
왜 지장?
이걸 이렇게 해놓으니까 8월 8일은 저쪽으로 가버렸어.
어느 쪽으로 가나?
아, 더 길이 쳐져버렸어.
더 빛났어요. 더 빛났지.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끝났으니까 이제 앞으로 남은 거는 우리가 총 인원이 한 50명밖에 안 되는데 가려고 버스를 한 대 불렀는데 50명 전체가 다 가봤자 50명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가지고 이제 좀 많이 힘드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데리고
한 사람이 한 번씩 업고
8월 8일 날 꼭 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왕 여기 계신 분들 저거 되니까 오늘 저녁에 들어가셔가지고는 모두들 저기 뭐야 참석 의사 대표 전부 가세요. 안 가나 안 가나 가나 내가 한번 두고 볼게요.
왜 맞았을까?
예.
왜 맞았을까?
아니, 조원님이 차도 빌리고 다 하시니까 어디 격려의 뜻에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왜 맞았을까?
많이 올 거예요. 너무 걱정하실 거 없어.
아니, 걱정은 안 하는데 그래도 여러 사람과 같이 즐거움을 나누는 게 좋지.
조원님 계신데.
근데 여기 두 분 계신데
자, 우리 잠깐, 오늘은 그래도 산에니까 걷기 가지고 산에 가면 이렇게 스트레칭 잠깐 하겠습니다.
네.
잠깐 한 2분 동안.
네.
자, 우리 팔, 다리.
이쪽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다음에 반대. 아니고 바퀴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이거 하면은 시간 걸려요, 만약 지나거나 목이 물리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충분히 제가 좋아하니까. 목 같은 거 많이 가지고 계시고.
산에서 목이 그렇게 날에
산에 막, 예.
침도 놓으세요?
내 친정이 올라가. <laughs> 자, 올라갑시다.
어휴, 다행이네.